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금일은 매출 열세 배 증가, 국내 점유율 일 위 이 기업 칠월 세계 일 위 주도주 됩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뭐 오늘도 역시나 자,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 중에 티에스 트릴리온이라는 종목이 있죠. 티에스 트릴리온 같은 경우도 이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목표 가격까지 설명을 드리고 오늘장까지 어떻게 나왔다. 자, 분할 매수를 진행을 했다라고 하시면은 매수가 대비해서 지금 백 퍼센트 정도의 시세 차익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리고 오늘장에도 강세였던 종목이 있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일 년 됐네요. 작년 유월 달에 소개시켜드렸던 석경 에이티라는 종목. 자, 석경 에이티라는 종목도 오늘 같은 시장에서 강세를 보여주면서 뭐하고 있다? 정확하게 여섯 배 정도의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종목이 정말로 칠월의 주도주가 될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의 그런 종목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방송을 끝까지 잘 따라오시면은 정말 여러분들 계좌를 늘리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오늘 방송 주제는 이걸 가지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자, 뭐예요? 올 여름에 뭐한다? 자, 경험하지 못한 미친 폭염이 온다라는 겁니다. 지금 빙하까지 뭐 하겠다고 녹아내렸다라는 거는 그만큼 지금 시장에서의 여름 폭염이 굉장히 뭐 사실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매년 역대급 폭염, 역대급 폭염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번만큼은 뭐다? 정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그 이상의 뭐가 올 수 있다? 폭염이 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지금은 이제 폭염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를 사야 되는 게 아닌가. 지금 실질적으로 때이른 폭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태국이라든지 그런 동남아 같은 경우도 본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체감 온도를 나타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최근에 뭐예요? 이런 때이른 폭염으로 인해 가지고 인도 같은 경우는 이미 백육십 명이 뭐로 더위로 숨졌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폭염 자체를 우리가 사실상에 무시할 수는 없겠죠. 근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제가 아까도 뭐라 했어요? 이 폭염이란 모멘텀은 매년 뭐 했습니까? 매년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폭염, 이십일 년도에도 폭염, 이십 년도에도 십구 년도 폭염. 그러니까 폭염이 매년 나와주면서 사실 그때마다 강하게 움직였던 게 뭐냐고 하면 에어컨주입니다. 에어컨주. 그래서 대부분 폭염특보하면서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우리가 이 에어컨의 대표적인 주자로서 여러분들이 아마 아시는 게 파세코겠죠. 파세코. 파세코가 정확히는 십구 년도에 창문형 에어컨이었나요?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굉장히 미친 듯이 주가가 날아가고 있는데, 이 파세코라는 종목을 지금 본다라고 하면 어때요? 자, 정확하게 이천십구 년도부터 대충 이 가운데가 이게 월봉이니까 가운데가 여름이겠죠? 여름이 다가오면서 급등하고 무너졌다가, 여름에 급등하고 무너졌다가, 여름 급등 무너졌다, 여름 급등 무너졌다가, 그럼 지금 또 여름에 반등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사실상의 지금 뭐, 어, 폭염 관련되어 있는, 더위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를 우리가 사야 된다라고 하면은 파세코가 제일 대장이 될 수밖에 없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파세코를 추천하기에는 뭐예요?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는 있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세가 어떻게 됐어요? 상방 추세와 지금 이건 뭡니까? 하방 추세죠. 그러니까 하방 추세에서 반등을 잘못 우리가, 어, 공략하게 되면은 그것이 설거지 파동으로 연결되는 굉장히 아야를 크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사실 이번 제가 이번 연도에는 얘기한 게 뭐예요? 에어컨 관련된 종목을 사지 마라가 아니라 굉장히 최근 삼 년, 사 년 동안 크게 올랐던 만큼 보수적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될 부분이 있지 않을까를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는 에어컨이 아니라 올 폭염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다른 종목이 없을까에 대한 분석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뭐가 있을지에 대한 분석을 좀 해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뭐가 당장의 이 과거와 차이가 나느냐, 이런 역대급 더위를 만들어내는 게 뭐냐고 하면 뭐예요? 역사상 가장 뜨거운 해가 될 것인데 뭐 때문에? 올 여름 슈퍼 엘니뇨라는 거예요. 엘니뇨, 엘니뇨 현상이 더 심화가 되면서 여기에 따른 폭염까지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과연 엘니뇨를 동반하게 되는 이 폭염이 과거에 그냥 무덥기만 했던 폭염과는 또 어떤 폭염, 어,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를 본다라고 하면은 올 여름철 수혜주를 우리가 또 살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되겠죠. 그래서 보면은 뭐가 큰 차이냐, 사실 뭐 비슷하지만, 자, 올해는 뭐가 온다고요? 올 여름이 더 위험한 이유가 폭염인, 폭염인데 어떤 폭염? 습한 폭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엘니뇨 현상 등의 영향으로 올 여름에는 습한 폭염이 자주 나타날 것이다. 그러니까 에어컨만 가지고서는 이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 습한 부분이라는 거죠.
특히나 이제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 폭염에다 플러스 알파로 지금 이 여름철 다가오는 여름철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예요? 당장 칠월 달에 뭐 한다고요? 역대급 비가 온다, 장마가 올 것이다 라는 소식을 여러분들이 접해 보셨을 겁니다. 실질적으로 하루에 몇 번, 아니 한 달 동안에 두 번 정도, 이틀 정도를 제외하고 비가 올 것이라는 일기예보 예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실상에 우리가 폭염과 함께 같이 준비하는 게 뭐, 뭐다? 장마거든요. 장마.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장마가 오면은 어떻게 되는지 다 아시죠? 어떻게 됩니까? 제습. 너무나도 습해진다라는 거죠. 비로 인한 현상으로서 너무나도 습해지는 현상, 제습에 대한 부분까지 우리가 신경을 써야, 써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올여름은 실질적으로 에어컨보다도 지금 이슈를 찾아본다라고 하면은, 자, 뭐다? 올여름 습하고 폭염, 벌써 뜨거워진 제습기 시작이라는 거예요. 과거에는 에어컨 관련되어 있는 어, 에어컨이 이제 불티나게 팔렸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뭐다? 제습이 엄청나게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 여기에 대해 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제습기 관련한 이런 시장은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십삼 년도, 십이 년도 이때나 깔짝거리고 제습기로서 시장에서 강한 상승을 가져갔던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장맛비 맞고 쏙이라고 해도 오 퍼센트 올라가고 삼 퍼센트 올라가고 칠 퍼센트 올라가고, 그러니까 제습기라는 모멘텀을 가지고서 지금까지 시장에서 제습기 테마다, 이거는 그러니까 뭐 테마가 있긴 하지만 상승을 진짜 했던 적이 없었던 만큼 아마 이번 기회를 본격적으로 큰 상방으로서 이어지지 않을까 좀 생각도 해볼 수 있고, 이 과거의 제습기 시장이 사실상에 이 성장을 할 수 없었던 이유가 뭐였냐고 하면은 제습기라는 게 말 그대로 습할 때 장마철이라든지 습한 부분에만 이제 효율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에 뭐가 문제였냐? 생필품으로서의 자리를 매김하는 데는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제한적이었다라는 거예요. 과거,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습기 시장이 강하게 상승하지 못하고 테마로 여길 수 없었던 건 아무리 제습기가 불티나게 팔려봐야 에어컨만큼 팔리지도 않았을 뿐더러 제습기 관련된 시장을 앞으로의 미래 시장으로 보기에는 생필품으로서의 가치가 없기 때문에 성장성을 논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은데 지금 제습기가 어때요? 이제 제습기는 뭐다? 장마철 필수템으로서 생활 속에 완전히 녹아들고 있다라는 거죠. 요즘 사람들과 과거 사람들이 굉장히 달라졌어요. 제습기를 지금은 뭐가 돼요? 장마철이 아니어도 집에 하나씩을 구비를 해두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제습기라는 부분에 대해서 뭐한다? 자, 제습기 판매량이 전년 대비해가지고 백십이 퍼센트가 증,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제습기 판매 추이가 굉장하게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추세고요. 특히나 이제 쿠팡 같은, 아니, 쿠팡의 티몬 같은 경우는 어때요?
티몬 같은 경우니까 제습 꿉꿉한 냄새가 싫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꿉꿉한 냄새가 꼭 습해야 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장마가 아니어도 지속되죠. 그래서 이런 냄새를 제거하기 위한 제습기 이런 것도 생활 가전에 들어오는 부분이고, 어쨌든 오월 달에만 뭐예요? 판매량이 열세 배가 껑충 뛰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제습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이 수요 증가 속에서 공급은 뭐예요? 부족하죠. 그럼 여러분들 알다시피 뭐한다? 이 실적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 과거에 파세코라든지 에어컨 관련되어 있는 대장주들이 크게 올라갔던 것처럼 함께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제습기 관련돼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국내 점유율 일 위는 위닉스거든요. 물론 뭐 파세코도 제습기 관련돼서 하고 있긴 한데 제습기는 사실 위닉스가 제일 빵빵할 것 같아요. 어, 빵빵할 것 같고, 차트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지금 이거 우리 알죠? 전고점, 저항 돌파, 전고점 반등, 전고점 기술적인 반등을 나와, 어, 노려볼 수 있는 자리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차트적으로 본다도 어떻게 해요? 하방 추세 돌파하고 하방 추세 돌파하는 자리에서 쌍바닥까지 나와버리죠. 그래서 만 사천 원대를 뚫어버렸을 때는 또 강한 상방 시세까지 기대할 수 있는 게, 어, 위닉스라는 종목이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늘 말하지만 이 시황적인 부분에서의 종목 소개들은 사실상에 올라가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뭐 매일매일 빠른 단타 매매 원해요 하신 분들 뭐 해달라? 영상의 하단 링크 클릭하세요. 링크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 주소가 있고요. 이천백육십팔 분이 들어와 계신 텔레그램 주소가 있는데 들어오시면 오늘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디와이디 수익 실현했고요. 어제 같은 경우는 케이바이오와 엑서지 일 수익 실현하고, 그제 같은 경우도 지속적인 수익 실현, 어, 하면서 휴림 네트워크 수익 실현하면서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매수 매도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단타 함께 하실 분들도 들어오시면 좋고요. 내가 단타가 아니라 뭐 기본적인 질문 이런 것도 하고 싶어요 하신 분들, 어, 해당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하면 카톡방까지 연계되니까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며 모두들 안녕!